방금 원투 낚시 방울 소리에서 살짝 입질 왔었죠. 방울 소리 살짝 났었습니다. 입질. 입질이에요? 오케이, 나이스. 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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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누가 이렇게 터냐. 나이스. 오케이. 셋. 우와. <laughs> 잡았어. 아, 진짜. 나무 앞에서 이거 오른쪽 편으로 던졌거든.
바로 shallow에?
어.
와. 기가 막히다.
나 사진 하나만 찍어줘요. 내 거 폰 줄게. 아마. <laughs> 아. 잠깐만, 아씨. 이렇게 들어야지. 오케이. 자. 됐어?
저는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를 모르겠어.
띠링 하고 끝나서.
응.
아유, 감사합니다.
그
와, 진짜.
사이즈가 너무 작네.
그러게. 이게 되네, 이게. 립스틱은 아직 없어요. 아, 속 시원해라. 아. 자, 여러분, 이게 한강 배스입니다. 한강 배스. 오, 엄청 세게 치네. 자, 정리 좀 하고. 자, 어떻게든 잡는 모습 보여드렸죠. 다행입니다. 아우, 속 시원해라.
해피합니다. Happy happy happy.